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구 관저동에 위치한 지상 삼 층 규모의 상가 건물을 소개하려 하는데요. 천팔백팔십 세대의 아파트 출입구에 붙어있고 임차 구성이 좋은 안정적인 수익형 건물입니다. 대전 서구 관저동에 위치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올 상가 건물입니다. 천팔백팔십여 가구의 원앙마을 사 단지 출입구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며 반경을 조금 넓혀보면 대자연마을, 원앙 이 단지, 신선마을 아파트 등의 수천 세대를 배후로 두고 있고요. 건양대학병원과 롯데시네마 등의 주요 시설 또한 근거리에 두고 있습니다. 최근 도안대로가 부분 개통되어 접근성이 개선되었고 인근의 국가산업단지 지정, 서남부 삼 단계 등의 굵직한 개발계획이 잡혀 있어 미래가치 또한 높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천팔백팔십 가구의 직접 수요와 높은 임대 시세로 안정적인 고수익이 가능한 알짜 매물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 팔백오십 제곱미터, 건축 면적은 천팔백오십팔 점 일사 제곱미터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이고요. 이천 년 준공되었습니다. 주차는 아홉 대 가능하며 엘리베이터는 실제 한 대 운행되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현재 보증금 구억 오천만 원, 임대료는 천사백육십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개 호실 외에 전부 임차 중이고요. 은행, 편의점, 학원 등의 선호도 좋은 업종으로 임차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면적은 일 층에서 삼 층 각 백오십이 평, 지층 약 백육 평, 합 오백육십이 평이고요. 현재 미대출 수익률은 약 사 점 사 퍼센트, 전체 임대 시 약 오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아파트 출입구에 붙어있어 영구적인 코너 효과를 볼 수 있는 이점이 있고요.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 우수한 컨디션 유지 중이며 관리비에서도 수익이 남는 편으로 보유하며 관리 수익으로 유지보수 이어가시면 되는 건물입니다. 아파트 출입구 바로 앞으로 생활 밀착형 업종들이 모여 있으며 우리 건물을 지날 수밖에 없는 동선으로 안정적인 사업 운영과 함께 임대료 역시 미납 없이 잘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백오십 평이 넘는 넓은 토지와 오백육십 평의 넓은 임대면적, 천팔백팔십 세대의 직접 수요, 높은 미래가치, 우수한 임차 구성 등 장점이 많은 건물입니다.
장기 보유할 수익형 부동산으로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개요와 수익 분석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